콩태야. 공이 크고 무서울 법한데 그래도 잘 달려드는 것 같아. 콩태는 암컷이 맞겠지? 병원 언제 데려가 보냐? 일주일 있다가 오라 하셨는데.
제일 활발해 지금까지 중에.
어. 아니야, 낚싯대로 가지고 놀 때도 활발하긴 해. 근데 이 리본을 엄청 좋아해. 저 흰 리본. 그래서 낚싯대에 달려있는 흰 리본도 엄청. 응.
와, 야 내가 마스크끈을 모은 보람이 있다.
콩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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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콩태 덕에. 그러니까 콩태야. 옳지. 아이고.